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찾아온 더나입니다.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저는 그냥 보냈습니다. 잘 보낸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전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.
오늘의 테마는 가난으로 하자, 가난.
가난이요? 사람들은 제가 되게 부자 같다고 그래요. 되게 돈도 많을 것 같고.
아프리카 난민 같은데 지금.
요즘 좀 상태가 메롱인 거 빼고는 평생 그래요. 근데 참 그리고 오늘 제가 쌩얼이라서요.
세수를 안 했다는 얘기가 있던데?
네, 세수도 안 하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좀 부끄럽네요, 여러분. 죄송해요. 근데 글쎄 자기가 가난하다고 생각하면요, 그냥 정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, 세상이. 하지만요, 자기가 가난하지 않다고 생각하면요, 가난하지 않고 나의 미래를 자꾸 내 머릿속으로 그려보다 보면요, 그 미래가 나에게 와요. 정말로요. 세상,
안 오는 사람들도 많잖아, 근데.
네, 물론 있죠. 하지만 조금이나마 더 나아지기도 해요.
음,
좌절도 여러 번 했죠, 저도.
그렇구나.
네, 많이 했어요. 근데 오더라고요, 그 미래가.
음,
저 같은 경우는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, 글쎄, 제가 그렇게 열심히 살아서 그런지, 그냥 열심히 살아서 그런지 오더라고요. 지금 당장 저도 월급은 안 받고 있습니다만, 곧 취직도 할 거고요. 구직 활동 되게 열심히 안 하긴 했지만, 안 했다고 해서 사실 다만 원서를 안 냈고 토익을 안 본 것 뿐이지 그래도 열심히 살았어요, 제가.
음.
근데 여러분들 믿으세요. 믿으시면 그렇게 됩니다. 제가 요즘 저도 굳게 믿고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. 곧 나에게 올 것이라고. 그것이 나에게 미소를 지금 비춰주고 있다고. 햇살을 비춰주고 있다고. 그동안 많이 고생했으니 곧 그 결과가 돌아올 거라고. 그렇게 생각이 돼요. 요즘. 항상 믿으세요. 항상 무언가를 믿으시든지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. 나를 제일 잘 아는 건 자기 자신이잖아요. 여러분, 제가 노래 잘 못하지만요, 그냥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. <laughs>
이 어색한 웃음은 뭐지?
넌 내게 반했어. 넌 내게 반했어. 제가 노래 잘 못 외워서 여기까지만 하고요. 여러분 저한테 반하고 계시죠? 하트 뿅뿅이 나오고 있죠? 여러분 사랑합니다. 그리고 행복하세요.